여러분, 요즘 이 문제가 좀 화제긴 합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법, 요 두 가지 법안들이 되게 화제 중심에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동성애를 반대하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반대가 아니라 뭐예요? 동성애를 금지하는 구절이에요. 여러분, 남자가 남자를 사랑해서 결혼하는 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불가능한 일이죠. 혹시나 <laughs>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경우 없죠? 없어야 돼요. <laughs> 자, 제 주변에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연애한다 해서 아, 저 사람들 왜 저래? 어우, 징그러워, 소름 돋아. 이렇게 반응하면 안 돼요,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가 그들을 방치하면 안 되고 올바르게 그들을 인도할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물론이고요, 우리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맞은 걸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동성애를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큰 가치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큰 가치관, 큰 지배의 원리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밖에 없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동성애 연애와 결혼을 금지하고 있으면 이게 금지하고 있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 행복한 길이다 라고 여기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동성애 연애를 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더 행복한 길이고 또 완전한 사랑을 쫓아가는 길입니다. 물론 동성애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악된 모든 일들, 또 우리가 잘못 행하고 있는 모든 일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해서도 동일해야겠지만 요즘 화제에 두고 있는 이 동성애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동성애 연애와 결혼을 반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6절과 27절입니다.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릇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자, 남자와 남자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했대요.
이게 동성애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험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이 책임에, 이 모든 행동에 대한 책임을 그들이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가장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사랑의 결정체인 누가 태어나요? 자기 자식이 태어난다고요. 너무 행복한 상황을 경험하는 게 그 가정 안에서 경험하는 건데, 하나님이 이 동성애를 허용하셨으면 지금 난리치고 있는 그 사람들과 상황이 똑같아지겠죠. 하지만 우리 방금 읽은 창세기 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창조의 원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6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여러분, 마지막 여기 남색하는 자, 이 남색은 동성애를 뜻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질서를 흐트러뜨린다, 사회적 질서를 다 흐트러뜨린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성애는 우리 가운데 도덕적인 문제를 넘어서요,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의 입장은 뭐예요? 반대하는 거예요. 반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동성애법을 금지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당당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유초등부 동생들에게 아우 그런데 가지마, 위험해, 하지마 라고 얘기하듯이, 혹시나 여러분들 주변에 동성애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혹은 주변 사람들이 있다면 동성애 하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요. 또 그 사람들을 이끌고 와야 하는 책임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동성애에 반대할 수밖에 없다. 왜? Why? 하나님의 말씀이 당연히 창조 질서상 그리고 로마서 말씀의 영적인 사회적인 질서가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입장을 가장 결정적으로 이 근거로 우리는 반대를 해야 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는요 이 법안들이 통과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지금 앉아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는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성경에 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면서 죄악으로 빠져버리는 이 상황을 우리는 맞이해야 할 수 있는 큰 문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법안들이 통과되지 않도록 우리가 더욱더 신앙적으로 성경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